요한은 기도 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 주님께서 요한에게 이리로 올라오라 하셨고, 요한은 어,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보좌의 영광과 이십사 명의 장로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보좌 앞에 켠 등불이 일곱 개가 켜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앞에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그 생물들에는 앞뒤에 눈들이 가득합니다. 각각의 생물들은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를 닮았습니다. 그리고 그 네 마리의 생물들이 밤, 밤낮 쉬지 않고 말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명의 장로들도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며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립니다. 사실 천국에 가면 뭘 할까요? 천국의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천국에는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신도 부활체로 바뀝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만한 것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의 근원이시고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경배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굳이 우리가 찬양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 돌들로도 자신을 찬양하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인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천국에서는 시집도 아니가고 장가도 아니갑니다. 그리고 모든 연약한 육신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영원히 늙지 않습니다. 모두 부활체를 입습니다. 천국의 나이는 우리가 몇 살쯤의 나이로 돌아갈까요? 어떤 분은 열여덟 살 때로 돌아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가 제일 예뻤대요. 또 음, 어떤 분은 뭐 자기는 서른, 삼십 대가 제일 좋대요. 그래서 삼십 대로 돌아갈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 어쨌든 그때는 어, 질병도 없고 아픔도 없고 늙지도 않는 몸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많고 더 자유롭습니다. 어, 그 시간에 무엇을 할까요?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 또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나도 모르게 내 입술에서 찬양이 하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기쁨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드리는 찬양을 하나님 너무나 기쁘게 받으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서 경배하고 자신의 관을 드리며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십사 명의 장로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아마도 이 땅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고난과 박해를 이기며 죄악 세상을 이기며 살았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을 늘 바라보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의 삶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땅에서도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드리는 찬양과 경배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고단한 인생길을 지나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영광스러운 이십사 장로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들에게는 얼마나 큰 감격일까요? 하나님은 한평생 주님의 명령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 명령대로 살아내었던 주님의 신실한 종 요한에게 일부러 하나, 하늘의 이십사 명의 장로들을 보여주십니다. 아마도 요한이 그 이십사 장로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인지 예전 카톨릭에서는 가롯 유다를 제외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그 제자들이 성인으로 그려져 있는 조각상들이 간혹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물론 그 이십사 명의 장로들이 누구인지 어, 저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땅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고난도 받고 눈물도 흘리고 신실하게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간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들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겼던 사람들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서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고단할지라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오늘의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살아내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서 주님을 찬양하러 경, 찬양하며 경배하는 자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한평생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충성되게 수고하였던 사도 요한에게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의 찬양과 경배를 보여주시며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과 감사를 돌리는 부분을 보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도 이 땅에서의 하루하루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신실하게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고단한 인생길이라도 비록 오늘의 삶이 힘들고 어렵지라, 어려울지라도 저희를 사랑하시며 저희의 편이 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여 이 땅에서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내겠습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저희들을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이 이 세상을 다 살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